할게요.
국왕 폐하를 위하여.
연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교육 일단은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블루 정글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방이 레드를 먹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저 카정으로 옵니다.
환영합니다.
퍼플 쪽 웬만하면 카정으로 와요. 육식이면 카정으로 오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저희 빵태 서폿이네.
저들을 지켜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단검의 3포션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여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오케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형 빠지셔도 돼요. 감사. 자르반 정글의 좋은 점이 여기가 와드였으니까 이렇게 한번 붙여서 가볼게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자르반 정글의 좋은 점, 노플. 1회갱이 된다. 제드 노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그리고 제가 여기다 와드를 박았잖아요. 와드를 박아야 됩니다. 왜냐, 상대방 정글러 새끼가 카정으로 와요.
강력한 상대를
쟤는 레드고 저는 블루죠. 레드가 그 싸움에서 지니까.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근데 카정을 안 오네요.
네.
척결하리라.
쟤네 카직스가 mid 갈 텐데 mid 안 가네? 뭐 어디가 있는 거야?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Top 역갱 보나? 오케이, 카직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우리 복 괜찮고 mid 좋고 저 ward 지워졌을 테고 나르 1분 ward니까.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렇게 자르반 정글은 EQ를 먼저 쓰면 안 돼요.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걸어가서 상대방의 spell을 빼야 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탈출기라든지. 그러고 나서 거기에 맞춰서 EQ 쓰시면은 갱 성공률 높습니다. 나르 노텔 mid.
내 의지를 누구더냐?
아, 씨. 짧다. <laughs> 자르반이 초반 갱하면서 여기까지는 좋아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 쟤네 mid 많이 파니까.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카직스. 제드는 어시도 못 먹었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오케이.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빼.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샷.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480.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역갱 한 방으로 끝났죠?
신인 저들을 지켜라.
이거 510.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Top 터졌고 역갱 나왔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우리 형들 딜 잘 나오니까 내가 탱 가면 되고. 좋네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아니요. 렌즈는 초반에 바꿔도 좋은데 제가 아까 그 템 사느냐고 돈 100원이 안 돼가지고 와드를 못 샀어. 그래가지고 그냥 기본 와드 쓴 거예요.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그래서 원래 첫 귀환 때 와드를 살 수 있으면은 와드 하나 사고 그 바꾸면 좋아요. 렌즈로. 제가 바꿀게요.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학살 중입니다.
아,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핑화를 어디다 박을까? 핑화를 사왔는데 박을 데가 없네. 이렇게 그냥 라인 키워놓으면 정글은 끝이야. 우리 라이너분들이 워낙 잘하셔가지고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끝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정글은 놀면 돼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이제부터 놀면 됩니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글 놀면 돼요. 노니까 좋죠?
포탑을
데마시아
뭐 별거 없네?
파괴했습니다.
영원하라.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나르 안 보이고 여기 빵태 여기다 핑 하나 박아야 되겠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자르반 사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데마시아 영원하라.
아우, 이렇게 킬딸도 쳐주시고요. <laughs> 라이너에게 킬 양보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킬딸 다 치는 거예요.
적을 쓰러뜨려라.
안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악! 으. 게임 터졌죠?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게임 끝났어요. 아마 20분 서렌 나올 듯? 상대방 레드 나왔고,
신인 저들을 지켜라.
저 노플? 노플인데 저 새끼 레드 없었지? 그러면 이거 먹자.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쟤네 다 노플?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나한테 궁 쓰면은 정글러는 죽을 줄 알았나 보지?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도시면 됩니다. 실력 차가 나면은 이렇게 쉬운데, 그러니까 정글은 마나 관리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마나 관리는 솔직히 그 jungling을 많이 돌아야 돼. 근데 지금 저희가 그 한타가 계속 일어났잖아요.
도전이란
그러면 mana가 부족해. jungling이 계속 나면은 지금은 그 미드 카타리나 분이 저 블루를 양보해 주셔가지고 제가 먹는데, 보통 일반 미드는 그 mana를 줘야 돼요. 근데 jungling을 많이 도시면은 mana는 찹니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도마뱀 때문에. 도마뱀 효과가 그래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쟤네들 다 노플이잖아. 거기다가 all AD인데 란두인 남았고요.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그러면은 웬만해서 안 죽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르치 불쌍해. 귀여운데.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그니까 뭐 할 게 없어요. 진짜 할 게 없어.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지금 상황을 보면은 할 게 없어요. 그냥 다 터졌어. 쟤네 게임 포기한 듯.
적을 쓰러뜨려라.
아니네. 게임 포기는 또 안 했네. 다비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불쌍해.
전장의 지배자.
이거 드시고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라이즈님이 승매님이셨어요. 나르. 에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형들 죽지도 않네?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laughs> 빵태 불쌍해.
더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누구더냐? 부당을 척결하리라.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640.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두두두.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 언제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형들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지.
전장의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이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참 쉽죠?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처음에는 그 정글이 그 풀어줘야죠. 풀어줬는데 풀어줘도 우리 팀이 워낙 잘한 거예요, 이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팀이 워낙 잘하셔가지고. 원래는 와드를 사야 되는데 쟤네가 와드도 안 박는 것 같아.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그러니까 대부분 그 솔랭이라면은 이렇게 하고도 그 라이너가 잘 못하면 게임을 져요.
전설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근데 우리 그 지금 같이 하는 시청자분들이신데요. 시청자분들이 워낙 잘하셔가지고 이렇게만 해도 게임이 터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히 내 의지를 건드리는 자는 누구든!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